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8일 토요일이고 오늘 창원FC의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아, 이게 벌써 또 마지막 경기라니 정말 아쉽네요. 개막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이라니 정말 아쉽습니다. 오늘은 창원축구센터에서 부산교통공사와 이제 경기가 있는 날인데 오늘은 아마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설레기도 하면서 살짝 아쉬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바로 경기가 열리는 창원축구센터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알리스. 오늘 이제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이상하네요. 여기서 참 많은 일이 있었죠. 여기서 어떤 아저씨한테 혼나기도 하고, 기분이 이상합니다. 지금은 경기 시작 한 4시간 전입니다. 4시간 전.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왔냐면은, 저 일찍 온 이유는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악기를 좀 옮겨야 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또 걸개를 또 많이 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시간이 상당히 많이 될 것을 고려하여서 또 이렇게 또 일찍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악기가 사무국에 있는 게 아니고요. 저기 밑에 창고가 하나 있어서 그냥 거기 넣어놨습니다. 그걸 또 제가 또 혼자 이렇게 옮겨야 됩니다. 이제 또 악기를 옮기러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44분. 이게 끝나면 몇 시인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한 2시간 예상됩니다, 저는. 여기가 보시면은 위에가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비둘기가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희가 우려했던 게 이 비둘기 더, 이걸 메가폰에 싸버렸. 그리고 또 현수막이랑 또 북에도 싸놨거든요. 아, 여기서 싸네. 이 그냥 물로 해가지고 물티슈로 하면 지워지나요, 이거? 그래도 다행히 다른 데는 안 맞은 것 같아요. 지금 하나를 옮겨놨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4분. 아까 출발할 때, 여기서 출발할 때가 10시 44분이었죠. 이제 비둘기 똥도 이제 북에 있는 거 치워야 되고 해야 돼가지고, 이거 언제 끝나냐 이거. 그래서 일찍 온 겁니다. 빨리 지원군 도착하세요. 제가 12시까지 오라고 하긴 했는데 좀만 빨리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물티슈를 받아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워야 됩니다. 비둘기똥, 비똥을 지워야 됩니다. 솔직히 좀 자신이 없긴 한데, 아, 비둘기 우는 소리 진짜 짜증난다. 아, 지워야죠. 일단 지우겠습니다. 똥 좀 가려서 싸라. 자, 세계 최초 비둘기 똥을 지우는 서포터즈일 겁니다. 아마 제가 두 겹으로 해야지. 아, 나 진짜 못하겠어요. 그래도 뭐 오기 전에 치우는 게 맞죠, 이게. 고비가 얘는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덩가리 쌌습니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뭘 먹은 거야 도대체? 옮겨야죠 이제. 큰 박스부터. 머리 보이세요? 깃발 옮기고 왔습니다. 예, 뛰어갔다 왔어요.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뭐 지원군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최대한 마무리하고 싶긴 합니다. 보니까 아까 흰 티에 비똥 냄새가 비겨가지고, 아니, 비둘기 똥 냄새가 배어가지고 갈아입었습니다. 화장실도 한번 가야겠다. 손 씻으러. 화장실 나왔습니다. 아, 이제야 좀 냄새가 안 나네. 그래서 이제 현수막 세팅을 할 거예요. 저거 제 얼굴이에요. 보세요. 오, 야, 내 얼굴 전광판에 걸려있다. 드디어 한 1시간 반 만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안녕. 부산에서 왔어요. 예, 오늘 못 온다고 하셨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오늘 또 오셔가지고 아침 일찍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저는 계속 작업을 해야 돼요. 저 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2%까지 선물해 주셨습니다. 2% 먹고 꼭 2% 성장해가지고 100% 채워볼게요. 다시 작업 스타트. 안녕. 지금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아까 제가 10시 40분에 왔으니까 이제 1시간 한 반 만에 끝났습니다. 네. 아, 이제 끝났으니까 좀 쉬어야죠. 가자, 형이 쏜다. 만세! <laughs> 우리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 선수,
아?
우리 유리 맞지?
네, 저 NC8. 아, 형, 근데 오늘따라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여.
형아 아까 비둘기 똥 치웠거든. 네. 편의점 직진. 형아, 내가 쏩니다. 오늘 온 애들이 너무 고맙게 다 와줘가지고 오늘 제가 쏘기로 했습니다.
아, 알겠어, 알겠어. 형, 이제 이거 올려갖고 내부 분열 3.
안녕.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내가 샀습니다. 잘 먹어 얘들아, 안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논란이 생겼어.
아, 미안해. 내 카드를 빼놓고 있는 줄 알았어, 핸드폰 안에. 카드를 가방에 놔두고는 치명적인 미스를 해버렸습니다. 저 삥 뜯긴 거 아닙니다. 제가 사준 거예요. 맞지? 내가 사준 거지? 네. 나 삥 뜯긴 거 아니야. <laughs> 창원! 창원! 지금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야기 못 해드렸는데, 제가 한 1시 40분쯤에 이제 로비로 가가지고 오늘 시축을 제가 오늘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마산 공고 회장님하고 경남축구협회 회장님 만나 하고, 그리고 저 서포터즈 대표로 제가 오늘 시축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22분인데 뭐 응원 연습도 해야 되니까 지금 바로 응원 연습을 싹 하고 끝내볼게요. 싸워서 승리한다. 저는 지금 시축을 하러 갑니다. 그래 시축을 해서 가지고 저는 아마 선수 입장하고 이제 킥오프 전까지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하고 올게요 뭐. 지금 선수단 입장했고 저도 조금 있으면 입장을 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시축해보네. 저번에도 한번 했었거든요. 경험자이기 때문에 별로 안 떨립니다.
분들을 경기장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축에는 경남축구협회 백찬문 회장님, 그리고 경남축구협회 조강복 부회장님, 마산공업고등학교 박옥수 교장 선생님, 그리고 창원FC 서포터즈 김준환 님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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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양팀 선수들도 오늘 멋진 경기 페어플레이 정신을 담아서 기운을 가득 담아서 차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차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축!
예, 잘 찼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창원 1957 푸퍼스포츠클럽 창원FC와 부산교통공사를
52 100만 명이 이 도시를 채운다. 목소리 목소리 창원 시민 100만 명이 이 도시를 채운다.
끝! 지금 전반전이 끝났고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지금 하나도 뭐를 이렇게 뭐 얘기하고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지금 0대 0이고요. 부산에서도 좀 많이 오셨는데 지금은 다 나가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1000명 정도 오신 것 같은데 여기 좀 와주시지. 1000명 중에 한 500명 정도 여기로 와주실 수 있지 않나?
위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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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깡창원 전진하라 최강창원 우리의 꿈으로 가자.
태연찬 선수 하나 넣었습니다.
최연찬 선수 골 첫 번째 주인공.
창원 시민 100만 명의
시간이요. 나도 나오게 해달라고.
Let's go 창원FC 이종열
지금 경기 끝났고요. 여기 치운다고 조금 영상을 못 찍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뭐 이벤트를 좀 여러 가지 하더라고요. 그러고 끝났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카니발 비슷한 걸 또 한번 하고 마지막이니까 그래도 뭐 좀 즐기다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이제 집으로 갈 생각입니다. 바로 이동해 보시죠. Let's go.
메롱 받아버렸지요. 이현성.
그냥 들어갑시다. 들어가고 그냥 한 번씩 주말에 나와서 연습 한 번씩 합시다. 해산! 지금 경기가 끝났고 저희는 다 마무리하고 초등학생 친구들을 정류장까지 데려다 주고 늘 수고했어.
나 매니저야, 매니저.
저희 또 부산에서 오신 분을 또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드리고 하느라 바빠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경기 끝나고 2시간 정도 지났고요. 비가 내립니다. 이제 또 시즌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짧았던 한 시즌이 끝났고 정말 많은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다행히 오늘 시즌 마지막에 3대 0이라는 큰 숫자로 이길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이제 한 6개월 정도는 창원FC 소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23일에 포항에 가고 30일 날 대구는 아마 확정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원FC 선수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저희 서포터즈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고 또 부산에서 원정 오신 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하세요. 바이.